광복절을 하루 앞둔 14일 대전 밤하늘에 일본의 경제 도발과 아베를 규탄하는 대전 시민들의 뜨거운 외침이 울려 퍼졌습니다. 일본이 경제 보복을 강행한 지 한 달 반이자 광복절을 하루 앞둔 저녁, 대전 서구 둔산동 타임월드 앞에 또다시 대전 시민들이 모였습니다. 아이들도 어르신들도 청년들도 모든 세대가 모여 아베를 규탄했습니다. 그리고 딱딱한 보도블록에 앉아 일본의 역사 왜곡 경제 보복을 규탄하고 한일 군사보호협정 폐기, 토착왜구 박멸, 아베 규탄 대전시민 2차 촛불을 들었습니다. 누구랄 것도 없이 강제징용에 대해 사죄하고 배상하며 경제보복을 중단하라는 서명운동에 동참하고 노 아베라고 쓰여진 차량용 스티커로 일본의 경제 도발에 대한 승리를 다짐했습니다. 대전 청년회가 마련한 재일동포 우리 학교 이야기 전시물 전시도 눈길을 끌었습니다. 을지대병원 노조 노래패 을지락이 아베 규탄 2차 촛불에 불을 붙였습니다. 최영민 대전 여성단체연합 상임대표는 일본군 위안부 기림의 날 의미와 식민지배 사죄배상을 촉구하는 내용의 연설로 공감을 얻었고,
늦었지만 더 미룰 수 없는 역사 정의를 바로 세워야 할 것입니다. 위안부 피해 여성들이 인생에서 짊어진 짐은 너무나도 가혹했습니다. 그러나 슬프지만 기억하고 또 기억할 것입니다. 세계 위안부 기림일에 한지민 씨가 낭독했던 위안부였던 나의 사랑하는 엄마에게 편지글 마지막 부분을 읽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끝내 가슴에 커다란 응어리를 품고 가신 우리 엄마. 모진 시간 잘 버티셨습니다. 이런 아픔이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저희가 이어가겠습니다. 반드시 엄마의 못다한 소망을 이루어내겠습니다. 이제 모든 거 내려놓으시고 편안해지시길 소망합니다. 나의 어머니, 우리 모두의 어머니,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일본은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에게 사죄하라! 일본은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에게 보상하라!
문성호 대전 시민단체연대회의 공동대표는 부당한 일본의 경제 침략 그리고 역사 왜곡, 평화 방해를 국민의 힘으로 끝장내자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지금 일본에도 종족 앞에서 수많은 양심 있는 일본 시민들이 노아베 그리고 군국주의하는 일본을 막기 위해서 투쟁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우리 대전 시민들과 일본에 있는 양심 있는 시민들이 함께 연대해서 반드시 이 동아시아의 평화를 우리 손으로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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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정의! 역사정의! 역사정의!
또 이영복 대전 충남 결의하나 공동대표는 평화경제 실현하고 전쟁훈련 중단, 한일 군사보호협정 폐기를 주장했습니다.
완전히 망했던 일본 경제는 한국전쟁의 전쟁 특수를 통해 완전히 부흥 재건되었고 일본의 전범들은 부활했습니다. 우리가 지향하는 것은 자주 민주평화 통일이라고 하는 아름답고 숭고하고 위대한 가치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한일 간의 어마어마한 격차라고 할 수 있고 우리가 승리할 수밖에 없는 요인인 것입니다. 우리 정부는 8월 24일로 기한이 다가오는 한일 군사정보 보호협정 반드시 폐기 처분해야 합니다.
일본의 역사 왜곡 경제보복 규탄한다! 한일 군사정보 보호협정 폐기하라! 친일잔재 토착왜구 박멸하자!
대전 청년의 노래 모임 놀, 놀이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와 경문이라는 노래로 참석한 이들의 의지를 북돋았습니다.
더 이상 못 참아 국민이 나서자. 우리의 힘으로 우리가 나오자. 자기 정신으로 5월의 노래로 6월의 성으로 역사를 만들자. 국민의 힘으로.
이들은 행사 후 타임월드
안녕하세요. 꺼리튜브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흉악한 본심을 드러낸 일본 정부라는 주제로 얘기하겠습니다. 다른 소식으로 전해드리고 싶은데 일본 정부가 그렇게 만들어주질 않습니다. 일본 정부가 드디어 후쿠시마 오염수를 바다에 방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말 하면 안 되는 짓을 아무렇지도 않게 시행할 예정인 것 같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후쿠시마 오염수를 태평양 바다에 방류하는 순간 인근에 있는 한국은 물론 전 세계를 방사능에 오염시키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일본 정부의 환경 정책을 총괄하는 장관급 인사가 후쿠시마 제1원자력 발전소에서 발생한 오염수를 바다에 방출할 수밖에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아사히 지지통신 등에 따르면 하라다 요시아키 환경상 겸 원자력 방재상이 10일 기자회견에서 후쿠시마 원전 내 오염수 처리 문제에 대해 내 소관 밖의 일이라면서도 오염수를 바다에 방출하는 것 이외에는 선택지가 없다고 발언했습니다. 하라다 환경상은 오염수 방출 여부는 앞으로 정부 전체에서 추진하고 바다에 방류하는 것이 안정성, 과학성 측면에서도 꽤 괜찮은 방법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당연히 일본 입장에서는 안전하고 과학적인 방법이겠죠. 오염수를 자국이 아닌 공해상에 뿌리는데 지금보다 좋아지면 좋아졌지 나빠지진 않을 테니까요. 이제는 정말 더할 욕도 안 나올 정도로 일본 정부의 썩어빠진 생각이 한심할 뿐입니다.
누가 아베 관저에 미사일이라도 몇 방 쏴줬으면 합니다. 일본의 고심거리인 후쿠시마 오염수에 대한 해결책을 국내 네티즌들이 해결 방안을 알려줬습니다. 부디 일본 정부는 이 방법대로 시행해서 후쿠시마 오염수를 해결했으면 합니다. 한 네티즌은 일본이 먹어서 힘내라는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는가 하면 일본이 좋아하는 야스쿠니 신사에 곡물로 보내라고 신앙심 깊은 조언도 해주셨습니다. 또 다른 분은 수학적인 계산으로 해결 방안을 알려주셨는데요. 1억 2,600만 명이 n분의 1로 해서 마시면 된다는 가장 현실적인 해답을 찾아주셨습니다. 이렇게 이웃나라에서도 아베 정부가 골머리 썩고 있는 후쿠시마 오염수에 대한 해결 방안을 모색해줬는데 오염수 방출은 일본 내 지역 여론도 반대하고 있고 국제환경단체 그린피스에서도 지속적으로 지적한 사항입니다.
일본 장관이 한국을 방문해서 꼬리내기를 하고 있다라는 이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영상에 일본 분들이 또 댓글을 달고 해요. 여전히 좀 자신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얘네들이 지금 아까 제가 기사 보니까 닛산 자동차도 지금 거의 판매량이 400대 중반 팔다가 지금 거의 뭐 30대 파는 이 정도로 해서 한국에서 철수를 한다, 뭐 이런 기사도 나오고 있잖아요. 이러한 와중에서 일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자신감의 근거는 뭘까요? 보면은 지금까지 역사 이래 계속 일본은 한국을 자기 밑으로 두고 있죠. 시대가 변하는 것을 잘 모르고 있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을 한국 때리기라는 게 2019년도에 일어나고 있고 지금 경제전쟁을 하고 있지만, 가깝게는 2013년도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역시 다케시마 날 행사 개최에 반발해서 이제 한국의 자영업자들이, 한국 상점들이 일본을 보이콧한다. 그래서 이제 소상공인 자영업자들 분들이 불매운동을 전개한다라고 해서 막 지금과 같은 불매운동 스티커를 부착하고 했었죠. 이게 2013년도 일이거든요. 이때만 해도 이런 그 댓글들을 보면 좀 여유롭죠. 자기네들 주가가 튼튼하다, 뭐 걱정 없다, 그냥 우리도 한국 제품 보이콧하면 안 되느냐. 그래서 뭐 무시하는 발언들, 한국의 제품을 사지 말자, 현대 기아는 역같고 내부 제품은 다 싸구려로 되어 있다. 지금 니네 제품이 어떻게 되나 보자. 당연히 뭐 지금까지 본인들이 훨씬 우위였다. 하지만 그 당시에도 외국에서는 이제 GDP가 한 2020년 정도 일본을 앞설 것이다 라는 이런 자료들이 한국의 LG경제연구원에서도 나오고 영국에서도 이런 자료들이 나왔습니다. 2020년 한국의 1인당 GDP가 4만 달러를 넘을 것으로 예측했다. 보면은 이제 성장률 차이가 있죠. 일본은 이제 완전 저성장률로 들어갔기 때문에 거의 2배 차이 났기 때문에 이제 따라잡힐 것이다. 여기에 대한 이제 일본인들의 반응은 아직 정신 못 차리고 5년 후보다 내년에 걱정하는 게 어떨까? 5년 후에도 똑같은 말을 한다는 것에 3,000점을 건다? 네 손모가지를 걸어야지. 2020년도에는 달나라에 간다고 했지. 크크, 무슨 소리겠죠? 초등학생이 억만장자가 되고 싶다는 것과 비슷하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절대 안 될 거라고 생각한 거죠. 이런 자신감의 근거가 있었죠. 2013년도 6년 정도만 해도 일본이 워낙 저성장, 성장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자료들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이런 자신감이 있었던 겁니다. 여기 보면 G20에서의 존재감이 너무 없잖아. 무리예요. G20, 2019년도에 G20, 일본의 G20 어떤지 재밌는 영상이 있어서 한번 가져왔습니다. 2019년도에 G20 의장국으로서 오사카에서 첫날 포토세션 한 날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한번 보시죠. 이제 일본 방송사에서 방송한 건데요. 얼마나 아베가 개무신이 당하는지 한번 보시죠. 포토세션이니까 이제 사진 찍기 위해서 각국의 정상들이 오는 와중인 것 같은데, 네, 이렇게 왔는데도 여기 있네요. 여기 <laughs> 무시를 하고 지나가죠. 억지로 악수 한번 하고. 그러니까 심보를 굳게 가져야지. 사실 일본 아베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이렇게 독불장군 행태를 지금 짓고 있어서 다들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여기 있네요, 여기. 표정관리 잘 안 되죠. 뭐 언어적인 문제도 있을 거예요, 아마. 뭐 뭔 말인 줄 알겠어요. 양국, 러시아하고 트럼프 대통령. 이들이라고 하면 당연히 아베와 얘기했는데 문 대통령은 인사를 하고 <laughs> 뭐 하는 거예요? 혼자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야, 저렇게 거의 왕따 수준인데요. 이게 일본 방송에 나간 거예요. 이제는 뭐 아까 같은 말 못하겠죠. 이런 영상이 일본에서 이제 트윗이 된 거고요. SNS 반응 보면은 아베 때문에 일본은 장수와 <laughs> 돈만 제공했을 뿐 그냥 장식물 취급이네. 완전히 <laughs> 지식구네요. <laughs> 아베 총리가 고립된 모습만 보여주는 인상 조작 아닙니까? 아닌데 니네 방송사에서 한 거야. 각국 정상의 멋진 패스 7년여간의 축적된 결과다. 그토록 돈 뿌려댔는데 효과가 없네. 그러게 니네들은 이제 돈도 없잖아. 옛날에는 돈으로 막 틀어막았잖아. 트럼프의 노예니까 시간 낭비. 맞는 얘기죠. 일본은 무력이 없으니까 니네들 무력 주면은 또 군대 만들어가지고 저기 또 막 침략하고 그럴 거 아니야. 지금 일본 국민들의 자신감의 근거는 모르는 거죠. 이런 무지에서 오는 무지의 소치입니다. 지금 시대가 많이 바뀌었고 그동안에 일본이라는 나라가 계속 저성장으로 고립되어 있었을 때 우리나라는 계속 악조건에도 불구하고 일본보다는 성장하였고 또 아베라는 존재가 일본을 고립시키는데 한몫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무지의 소치로 지금 세상이 어떻게 바뀌는지도 모르고.